5월 22일 새벽 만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주시는 말씀은 민수기 27장 1절로 11절, 민수기 27장 1절로 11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요셉의 아들 므낫세 종족들에게 므낫세의 현손 마길의 증손 길르앗의 손자 헤벨의 아들 슬로브핫의 딸들이 찾아왔으니 그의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라. 그들이 회막문에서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지휘관들과 온 회중 앞에 서서 이르되 우리 아버지가 광야에서 죽었으나 여호와를 거슬러 모인 고라의 무리에 들지 아니하고 자기 죄로 죽었고 아들이 없나이다. 어찌하여 아들이 없다고 우리의 아버지의 이름이 그의 종족 중에서 삭제되리이까? 우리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소서 하매 모세가 그 사연을 여호와께 아뢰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슬로브핫의 딸들의 말이 옳으니 너는 반드시 그들의 아버지 형제 중에서 그들에게 기업을 주어 받게 하되 그들의 아버지의 기업을 그들에게 돌릴지니라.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사람이 죽고 아들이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딸에게 돌릴 것이요 딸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형제에게 줄 것이요 형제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아버지의 형제에게 줄 것이요 그의 아버지의 형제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가장 가까운 친족에게 주어 받게 할지니라 하고 나 여호와가 너 모세에게 명령한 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판결의 규례가 되게 할지니라. 아멘. 오늘도 새벽만 나를 싸우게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고요. 말씀으로 함께 동행하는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은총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365일 24시간 내내 하나님을 생각할 수 없는 연약한 인간이지만 선택의 순간에 믿음으로 선택해야 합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믿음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이 말씀 앞에 서 있는 삶의 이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은혜를 간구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또 예기치 않은 질병과 고통 속에 있는 분들에게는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는 아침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 속에 보니까요, 가나안 땅에 가서 기업을 나누게 되어집니다. 근데 그때 슬로브핫의 딸들이 아버지가 고라 자손의 반역도 참여하지 않고 자기 죄로 죽었다라고 얘기합니까? 즉 얘기 뭘까요? 자연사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의 아버지의 유산들을 자기에게 달라라고 뭐하고 있습니까? 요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들은요, 자신의 가문의 이름과 아버지의 명예를 유지하기 위해서 용기를 내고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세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 난감하니까 하나님께 아뢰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딸들의 편을 들어주시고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새로운 규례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생겼습니다. 아버지가 죽었을 때 상속자 아들이 없으면 딸들에게도 상속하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뭐요? 상속의 공정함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이처럼 당시 여자들은 약자였어요. 약자를 향하신 하나님의 배려가 돋보이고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약자라고 무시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느 날 우리 노인 일자리 하신 분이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해요. 제가 뭐 여기서 일하는데 그 돈 받고 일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래서 알았어요. 맞다고. 자기를 그렇게 보지 마라. 그래서 그렇게 본 적이 없다고요. 우리가 어떤 사람을 만나든지 돈이 많건 적건, 그가 젊건 늙은이건 노인이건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존중의 마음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젊다고 늙었다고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공정의 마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공평의 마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상속의 새로운 규례를 공평하게 정하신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적용점은 그거예요. 공평하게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공정하게 살아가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슬로봇의 딸들은 자기에게 분명히 요구를 했고 하나님 어떤 것을 용기를 내어 들어주게 되어졌다는 사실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처럼 공평하신 하나님이요 공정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공정과 공평이 무엇입니까? 약자를 생각할 수 있는 마음이 바로 공정이고 공평이라는 것입니다. 내 것을 나누어줄 수 있는 공평의 마음들이 우리들에게 있어져야 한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들에게 중요한 이유가 되어집니다. 때때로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공정하지 못하고 공평하지 못한 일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근데 분명히 우리 마음속에 가져야 할 태도가 있습니다. 뭘까요? 세상은 우리에게 이렇게 공정하지 못하고 공평하지 못하게 대우하지만 하나님이 채워주실 것이라는 거예요. 내가 손해본 것이 같지만 내 손을 하나님께 채워주셔서 뭘 거다? 공정하게 하실 것이다. 공평하게 하여 주실 것이다. 그것을 믿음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힘들고 어렵고 손해본다고요? 짜증내고 화내지 말고 하나님이 그렇게 손해본다고 느꼈던 나의 마음, 그것을 채워주실 것을 바라는 마음들, 그것이 바로 공정이고 공평하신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송명희 시인이 지체 자신의 어떤 장애를 가지면서 뭐다? 공평하신 하나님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왜? 정상인이 하나님을 보지 못했지만 장애를 가졌지만 하나님을 보았기 때문에 공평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사지가 멀쩡하지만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자신이 불편했지만 하나님이 누구를요? 하나님을 알게 했다는 거예요. 공평하신 하나님. 무언가 나에게 더 채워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오늘 어떻게 살아가겠습니까? 공정하신 공평하신 하나님을 따라서 오늘도 공정의 삶, 공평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백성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쁨의 삶들을 살아가는 우리가 모두가 되어줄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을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감사로 하루를 열고 감사로 하루를 다루도록 인도해 주시고 내 입술에서 감사만이 넘쳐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처럼 공정하신 하나님, 공평한 하나님 따라서 나의 삶도 공정과 공평의 삶을 추구하게 하여 주시고 때때로 세상 속에서 손해보고 뭔가 부족한 것 같고 아버지 뭔가 아버지 정말 찝찝한 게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채워주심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하는 사람들과 나를 공평하게 대하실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닮교회와 작은 도서관과 우리 성도들과 자녀와 생업과 일터와 사업장과 윤수일목사 저희 가정을, 저희 자녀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동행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이 험한 세상 살아갈 때 아버지 능히 이길 수 있도록 용기도 주시고 지혜도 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피할 길도 허락하여 주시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365일 동안 24시간 내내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할지라도 결정적인 순간에, 선택의 순간에 아버지 믿음으로 선택하게 해주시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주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줄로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